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드세요. 초코를 드세요. 뭐라고 또 틀리고. 드세요. 많아요.
아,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소리 들리시나요? 소리 들리면 1 올려주세요.
내 시간. 오로지 이제
반갑습니다. 잠시 후 우리가 기다리던 그분이 오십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계속 전화가지고 뭐 전화보고
비밀. 우리가 기다리던 그분. 네.
안녕하세요. 예, 했습니다. <laughs>
아유, 저번 주도 오셨더만. 아유, 너무 덥다.
그분이 오십니다.
커피를 사주면 비싸지. 아니, 그럼 다른 걸 사올 걸.
아니요.
다른 걸 사올 걸. 주부 주이소. 하나 더 줘, 더 줘, 더 줘.
네.
언제 커피 사왔는데?
금방에.
또 커피네. 아이, 됐잖아, 이거.
금방 시연이들하고 같이 오시면 괜찮아요.
또 커피라고, 또 커피라고.
필요해요. 커피가. 필요해. 이때까지 금방 사왔어요. 금방.
안녕하세요. 예.
근데 커피 많이 필요합니다, 언니.
커피가 방금 왔다 갔다 해서.
아니에요, 언니. 금방.
예? 안녕하세요.
커피 또
아니, 커피가 방금 팔렸다며.
언니, 커피는 많이 필요합니다.
이거 스타벅스.
아니, 이거 커피가 다른 건가, 약간?
예.
이게 좀 더 좋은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커피가 틀린데 이 커피가 더 좋은 거지.
더 좋은 거라서 이거 좀 드시고.
사진 찍으면 되겠네. 맞죠?
뭐, 예.
야, 이거 메이커다, 메이커.
이거 이쪽에 좀 더 드리고.
의원님, 이거 하나 뽑아주세요.
이거 뭐, 아니, 뭘까?
이거 딱 들고 한 번만 찍어.
와, 이거는 뭐.
항상 뽑아주세요.
정성국 화이팅 사랑해요.
야, 이거.
한 장 딱 뽑아주시죠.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항상 뽑아주세요.
뽑아주세요.
정성국 뽑아주세요.
이렇게. 딱 뽑아야지.
감사합니다. 요것도 우리 합시다, 요것도 이렇게.
그래도. 괜찮아.
감사합니다. 예.
누가 했어? 인간들이 또 있구나.
민간님 썼어요.
아이디어 좋았어요.
역시 정성훈이 가져온 커피.
언제든지
아니, 그 저쪽으로 커피 하나 드세요.
원래 콩나물 이거 더 있어.
아유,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드세요, 드세요. 이게 스타벅스 커피 드시면.
비싼 거 사오셨네.
언니, 블랙 콩나물이랍니다. 블랙 콩나물.
안녕하세요.
나 블랙 콩나물.
<laughs> 안녕하세요. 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예. 고생 많습니다. 아, 너무 든든해요. 계셔가지고. 예. 아니, 쓸만합니까? 나 너무 더운데.
아, 사람이 별로 없어요.
아니, 저 같아도 이게 지금 이 시간 안 오겠다.
너무 더워요, 언니.
그래.
너무 더워요.
어? 이거 지금 바로.
너무 더워요.
당원가입 부탁드립니다.
근데 이게 뭐 숫자를 떠나서 우리가 이렇게 한다는 게 의미가 크고, 그죠? 더우나 추우나 뭐
막 한 사람 많아 계속 이재명이가 잘한다.
하고
네 명이 사람
경찰 신고 잡혀갔어요.
경찰 신고했어요?
아, 내 30초 버렸구나.
아니 진짜예요?
아, 여기 혹시 삼다수인가 봐.
아니 이번에는 어떻게 싸우셨는데?
삼다수, 삼다수.
어? 아니 어떻게 싸우셨어?
아, 근데 태어났네.
아니 뭐가 좋느냐고 음주운전하고 해가지고도 대통령한테 뭐가 좋냐고 그랬지.
철자빠지가 있나? 아이고.
사람이 또 그 옆에 사람 8명이나 죽으면 다 수상하지 않냐고 뭐가 좋냐 혼자 좋다고 막 했지.
어.
그랬더니
아유 진짜. 커피도 좀 주시고.
네. 오래간만에 오는 맛이.
오늘 되게 깔끔해 보이네.
경찰들 왔는데 담배 피는 거 하고 다 찍어갖고
확실히 칼을.
예.
조사해가지고
그래 했구나. 아니 앞으로는 어떻게 계획하시는데요?
당원가입 부탁드립니다.
날이 이래 더운데 어떻게 하시라고? 그러니까 이게 물론 이게 우리가 마음도 중요한데 또 이게 성과도 있어야 되는데 너무 고생만 하면 또 그러니까.
그렇죠. 그래, 안 된다.
그렇지, 그거는 맞아요. 나도 맞는데 마음이 급해서
3개월 전에 등록해야 되니까 마음이 급해지더라고요. 3개월 전에 등록해야
대표님 지금 뭐 어찌하실지 몰라요.
우리는
데뷔하는 거는 생각하는데.
개별적으로 저는 대표님 쉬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개별적으로 저는 대표님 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지금 아직까지 마음 결정 안 하셨고 그다음에
요번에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이 상처가 자꾸 나다 보면은 나중에는 감각이 무뎌져가지고 사람들이 감흥이 없어질 것 같아요.
근데 김문수가 와갖고 또 막 안에서 또 막 어지럽게 못합니까?
예, 드세요.
저는 검정 저 혼자 맨날 다니는
아, 그럽니까? 아이고 참 진짜 정말.
예.
근데 저한테 좀 주신데 어떻게 하는데?
무랑, 무랑입니다, 무랑.
아이고 참니다 진짜.
무랑. 턱방에 무랑 형님. 근데 그거 저기 김문수
아이고 참.
무량, 관계 무량하옵니다.
나와가지고 또 막 친년들이 김문수하고 또 한 통속이 또 돼가지고 일하고 어짭니까 그거.
김건희가 좋아하는 게 무당이고. 아는 게 무량? 누가 좋아한다고.
뭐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 한동훈 대표
그 노래도 있잖아. 무량한
예.
다 글로 붙을 것 같아.
너의
10년도 김문수는 부담스럽죠.
내가 그거 나는 무량행대가 있어.
야화, 야화, 야화 노래도.
그래도 뒤에서 다 붙는다 이거.
무량행이는 무량행.
부담스럽죠.
숨어갖고 뒤에서 다 이렇게 붙으니까.
무량.
근데 우리 당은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돼요.
아,
제가 우리 당에 있지만은 이게 예상치 못했던 상식 밖의 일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돼요.
완전 개당이다, 개당. 개 양아치다.
경계해야 되고.
몰랐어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뭐 집단 지도체제 이런 말 나올 때도 제가 그 SBS 그 김태현의 정치쇼 나가가지고 아, 또 뭔가 꾸며지고 있구나 이 말 한마디 했더만은 그것도 그래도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맞아. 예, 예, 맞아. 맞아요.
아니, 그니까 지금 또 뜨끔하니까 그래,
미리. 그래가지고
효과가 있더라고.
뜨끔하니까.
미리 언론에 얘기를 해야 된다.
뜨끔한지 언론 기사들이 막 쓰니까 기자들이 그 원내대표 그랬잖아.
예, 예. 예, 예.
그런 건 없다는 식으로 딱.
없다고 해.
그러니까 이제 이게 자꾸 나가서 그렇죠, 그죠.
그 없다고 변명하는 게 더 이상하잖아요.
한 방 때려줘야 돼 자꾸 가서.
한덕수도 한 일은
그게 이번에 뭐 안철수 혁신위원장이 어찌할지 모르는데 사실은 인적 청산 없이는 아무것도 안 되죠.
다 하더라도 요새 가도 완전 뻔소리 뻔돌이야 뻔소리.
그죠? 우리 당의 특징이 뭔 줄 알아요? 우리 당의 특징. 완전 어찌 보면 뭐 말도 안 되는 짓 다 해놓고 그거 왜 그랬냐 지적하면요, 분열하면 안 되고 똘똘 뭉쳐야 된다고.
똘똘이 제일 싫어요. 나 똘똘이 제일 싫어.
예. 아니 그래, 이거는 아니 온갖 나쁜 짓 다 해놓고 그 다음에 욕들을 짓 다 해놓고 있다니까.
똘똘이 제일 싫어.
그 지적하면은 아시잖아요. 분열하면 안 된다면서 똘똘 뭉쳐야 된다고. 내부
아니 그러니까 그게 살 길은 저끼리 찾아가고 죽을 거 있으면 옆에 볼때까지 다 한 대표 목숨까지 다 꺼지고.
예. 그게 우리 당 중진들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없어져야 돼요. 가지고.
아니 다 찍고 있는데 저 바른 말 하잖아 제가. 보든 누가 보든 말든 틀린 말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내 잘못이다 이런 사람이 없잖아요.
국민의힘 너무 못합니다.
고객님 뒤에서 핫하고 있어요. 핫하고.
저도 하트.
<laughs> 원래 콩나물, 원래 콩나물.
고생 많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제 하시는 건 좋은데 날씨가 더 더워질 건데 이제 예 조금 이제 좀 그런 걸 시간이나 이런 것도 좀 아니면 뭐 이거 좀 따로 한번 의논하셔야 될 것 같아요.
새벽에 왔다 하고.
아니 400도 500도 가도 나온답니다.
400도 500도 가도
예.
저희는 일단 길게 나올 거예요.
예.
길게 나올 건데.
네.
예.
그러면 시간은 오후 6시.
한동안
차라리 그냥 시간대가 물론 시간 애매하긴 하네.
예. 그래도
그 2시 3시인데 사람 없거든 진짜.
아니 근데 오늘 정도 날씨 같으면 이거 완전 선선한 날씨인데
이 정도면?
바람이 이 정도 부니까.
홍보한다고
근데 사람들이 잘 안 나오잖아요.
예, 그래서 아니 왜냐면 여기는 어르신들이 많기 때문에 하려면 꼭두 새벽 5시, 4시부터 해야 돼.
그래서.
그래 하고 아침 7시 오사마리 해야 돼.
4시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아니 그러니까 장소에 다 따라가지고 해야 되는 시간이 따로 있더라고요.
그때는 유튜브도 못 나와. 봐야 된다고. 예, 예. 예.
저기 다대포 같은 경우는
바닷가 쪽에?
바닷가 사람 엄청 많은데 다음 가입 잘 안 할 것 같아.
왜냐면은 아니 근데 왜냐면은 놀러 간 사람들은 자기들 의미를 성사시키기 싫어 잘 참여 안 해.
돈다고. 안 쳐다볼 것 같아요. 네. 일단 이렇게 차려놓으면은 이제 얼굴을 보고 가니까.
근데 여기는 내가 봤을 때는 여기는 완전 보수층이 거의 80% 이상이라고.
여기는 초읍은 완전 보수.
이게 80% 이상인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극우들도 최고 많아요. 여기는 왜냐면 완전 전통 보수거든.
그래요.
그래서 여기는 뭐가 필요하냐면 꾸준하게 해야 돼. 그러니까 하루에 한 명을 하든 두 명을 상관없이 한동훈이라는 이름 계속 내리 박아줘야 돼.
고수님, 또 어님도 또 다른 지역이시니까 의자를 갖고 반은 앉으시고 반은 서고
눈에다 계속 박아줘야 사람들이 자꾸 뉴스를 보면서 생각을 하게 만들어야 돼.
아, 이거 일단 그만 찍읍시다.
이래가지고 그게 아니고 아까하고 멤버가 다 틀리네.
덥다.
<laughs> 괜찮습니다.
나는 괜찮은데. 안녕하세요. 커피 한잔 하세요.
멤버가 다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아, 여기 내 커피 한
그래서 여기에
내 먹던 거 왜
새거, 새거, 새거.
반은 앞에
내가
아니, 여기 새거, 새거,
앉으시고
받으면 돼?
새거.
아니, 저거 빨간 거
새거 주세요. 완전 새거, 완전, 커피 한잔 하세요, 커피.
다 완전 새거.
예. 나 덜 더운데.
보스님 어떻습니까? 반은 앉으시고 반은 뒤에 서고 이래가지고 여기 기념사 이거.
아이, 힘들다, 사진 찍는 거.
그럼 알겠지?
안 찍어도 돼, 안 찍어도 돼. 뭘 찍어? 사진 안 찍어도 돼, 이제.
그게 아주 돼.
여기서 아까
다른 건 입이 되네. 나 안 찍었어요. 나 아까 안 찍었는데.
아까 일찍 오셨잖아요.
아니, 그죠?
아니, 지난주에 있잖아요.
우리가 제일 이뻤다 아까 짚고 가셨거든.
제가 대공원에서 두 번 만났잖아요.
네, 네.
그게 이제, 밤 한 11시쯤 되는데,
짚고 가시는데, 이 맞는데 카메라 가지고 내한테 사진 주신 사람 아니야.
대표님이 막 이게 딱 뜨더라고. 딱 보니까 대표님이 한 줄 딱 보냈더라고요.
여기가.
대표님 진짜 깔끔하거든요.
응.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니, 다 선글라스 얼굴 다 모르겠고.
그 한마디로 뭐 하시는지 알아요? 오늘 여기 그 우리 경기도에서 와가지고 부산에 이제 대공원 하는데 제가 와서 딱 이나 보지 보니까 우리도 길게 소통 안 하잖아, 사실은.
아침에 마시다가 왔다가
고생 많으셨습니다. 한 줄 딱 올라오대, 밤에.
그런데,
오늘 저녁에는
다 고생하시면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왜 내가 카메라
알겠죠.
모르셔도 돼요? 근데 뭐 당연히 알게 되시지.
이거 얘기하죠?
영상통화?
여기는요.
옛날에 그 김태현이 김태현 쇼에서
깜빡이, 깜빡.
아,
그하고 뭐랬냐면은 한 대표를 보고서 그 윤석열이보다는 아까 한 대표가 100배 정도는 더 디테일하고
여기 151명만 있어요. 151명만 있어요. 불타죠.
비교하면 안 돼요. 비교하면 안 돼.
아니 그 친구인 김태현이 표현이 그렇더라고.
그래.
100배는 더 디테일하고 정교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왜 그 윤석열 한동훈하고는 완전 그 뭐라 해야 되나, 사람 자체가 다른데.
아니 그때 당시에는 사람이었을 때 얘기한 거지.
아,
지금은 때도 아니지만 옛날에.
아까 나이 드신 분 와갖고 막 떨어지셔갖고 얼마나 울었다면서 그때.
나 안 찍기로 했어.
아니 그러니까 한 대표를 처음 만나 진주가 한 얘기가 제일 멀쩡한 사람이더라고. 다른 사람.
80 다 돼가는 분인데 와갖고 엉엉 울었다면서 한동훈 대표를 응원한다고.
이기냅니다, 누님. 이기냅니다.
아, 그렇게 내 알아요.
이 당구장 사장님.
알아.
어?
내도 알겠지.
보고 내려왔다.
여기는 그래도 그나마 이게 좀 괜찮지. 어? 전민매제 오셨네. 어디 오셨어요? 요번에 있어가지고. 예.
아까 우리는 뭐 요야 뭐 우리 다 회원님들은 뭐 다시 오셨네.
있잖아요.
예.
아니, 우리 조동희 회장님 요 가게에 있어서 애기 모신다 오라니까 막 깨끗하게
아, 예. 바로 오신 겁니까? 예, 예. 아이고, 진짜 참.
우리 오늘 이분이 욕 본다.
아니, 뭐 이상한 사람 왔는데 쫓아냈다며.
나 재밌는데 오늘 얼마만에 20년 전 실력을 오늘 했다.
이분이 의원님.
그리고 차 타고 갈 때도 너무 너무 가가지고 다른 것만
아, 예, 예.
괴롭히갖고 아 괴롭히고 안 갔다니까.
오고
담배 피우고 막 와가지고 여 아주 남
사장님 오셨네.
같이 가.
예. 오늘 바코드 찍는 거 배웠어. 이제 요 시간, 2시간밖에 안 남았네. 벌써 시간이 이래 됐네. 예.
많이 못하잖아요.
사람이 없어.
그래서
아, 그 나온 거 말입니까?
아,
검색법. 예, 예, 예. 지난 수요일 날. 방송은 좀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그럴까요? 밖에 감사히 많이 응원해주세요.
어디 좀
이번 주도 또 한 5번 나오거든요. 많이 봐주세요.
우리가 초반에 전에다 뭐 의원님에 대한 좀 기대를 좀 많이 했어요.
어떤 기대를 많이 했어요?
아, 우리 의원님이 지금까지 국회의원과 다르게 다 방송을 오시라네.
갈까요? 예, 예. 같이 오시죠, 왜? 아니, 저는, 아니. 내가 여기, 가면, 큰 사람 여기 돼. 아니, 앉으세요. 이거 섞여야지. 요렇게. 이쪽으로 오세요. 예. 자, 요렇게. 얼굴 나오게 합시다.
아까 아무도
아몬드. 안녕하세요.
우리 알리 찾아라 진짜.
요건 너무, 요거 편합니다, 다. 안녕하세요.
자, 빨리 쭉 앉으시가지고 자기 좀 앉아보고.
좋은 하루 되세요.
정성구 의원님.
자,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찍었습니까?
자, 화이팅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정성구 의원님.
화이팅!
부산 훈시바다.
화이팅! 한동훈! 화이팅!
네.
화이팅! 근데 한동훈 대표님하고 저하고 좀 가까운 것 같습니까?
네, 엄청 가까워요.
가까운 거를 본 적이 없잖아요. 뭐 둘이서 같이 손잡고 걷는 거 본 적 없잖아요. 어? 근데 어떻게 느끼세요, 그거를?
눈에 꿀 떨어집니다.
어?
눈에.
예, 꿀 떨어진다고요?
보여요, 그게?
자, 그 의님 다음 일정으로 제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예. 저도 또 다른 일정이 있어가지고 또 저녁까지 계속 일정이 있거든요.
열심히 하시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건강 잘 챙기세요.
예.
예. 예. 그래요.
언니 커피 다 드셔서 고맙습니다.
아니요, 드리고 갑니다. 그래요. 수고 많았습니다. 예, 예. 또 뵙겠습니다. 마무리 잘하고 가세요. 예. 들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참, 이 간절한 마음을 대표님이 아실 겁니다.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수고 많았습니다. 전 회장님 또 뵙겠습니다.
네.
아이고, 또 기다려 와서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들어갈게요. 예. 형님 가겠습니다. 예. 또 뵙겠습니다. 예. 내일 그러면 봅시다. 예, 예, 예. 예.
의원님 가셨습니다.
니네 덥지?
네, 아닙니다.
커피 한잔 마셨어?
아닙니다. 아니, 괜찮습니다.
먹던 걸 줄 수도 없고,
아니, 괜찮습니다. 의원님 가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전화번호 있죠? 네, 전화해주세요. 예. 이름 닉이 너무 예쁘대. 블랙 콩나물이라.
누가?
여기 블랙 콩나물 이름 예쁘대. 닉네임이 블랙 콩나물이다. 내보다 나이 많다는데 블랙 콩나물.
검은 콩나물?
아, 블랙 콩나물이래. 근데 내보다 나이 많대. 그러면 절대로 언니라고 소리 못한다. 나는.
그래, 뭐 하겠다.
아, 아니 30대로 보이는데 내보다 많단다가. 진짜요? 누나 진짜로. 난 절대 언니라 소리 못한다. 어?
이번에는 29 아이가.
아이, 와 그럽니까?
스물아홉.
그래.
한참 많이
그래, 내보다 나이.
음.
카메라가 이상하네요. 초점을 0. 노이 먹었나? 초점을 못 잡고 있습니다.
여기 안에 사무실이에요? 어떻게 뭐?
538로 안 538로 안 하고 뭐 BMW나 뭐 야마하 타고 안
쉬어서
예.
카메라가 초점을 못 잡네요. 발열시키고 다시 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미치, 어우.